블렌더 shading, 안개 효과 만들기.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블렌더의 shader node를 사용해서 장면의 mist effect, 즉 안개 효과를 만들고 애니메이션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안개 효과를 적용할 장면은 유유키가 가로등과 공중전화 박스가 있는 조그만 공원 벤치에 앉아 장미꽃 한 송이를 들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습으로 준비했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Object mode로 합니다. Viewport shading을 Material Preview로 합니다. 이 방법은 Cycles와 이브이에서 모두 동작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이브이이를 사용합니다. Ambient Occlusion, Bloom, Screen Space Reflections와 Reflection에 모두 체크합니다. 안개 효과가 적용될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Viewport header에서 Add 클릭, Mesh 클릭, 큐브를 클릭해서 큐브를 만들고 전체 장면을 모두 포함할 수 있도록 단축키 S로 크기를 키우고 단축키 G로 위치를 조정합니다. 큐브에 가려 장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휠을 스크롤해서 시점을 큐브 안으로 옮기면 큐브 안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내비게이션 바에서 Object Properties를 클릭하고 Viewport Display 항목 아래 Display As를 Wire로 해주어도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원하는 view로 합니다. Shading을 위해 창을 분할하겠습니다. 표시 부분을 드래그해서 창을 분할합니다. 왼쪽 창 header에서 Editor Type을 클릭하고 Shader Editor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숨기게 합니다. New를 클릭해서 새로운 material을 만들고 이름을 mist underbar 에스에이치디로 합니다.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를 선택하고 단축키 X로 삭제합니다. 왼쪽 창 header에서 Add 클릭, Shader 클릭, Principled Volume을 클릭해서 Principled Volume 노드를 만들고 Principled Volume의 볼륨 소켓을 Material Output에 볼륨에 연결합니다. 이때 Surface가 아니라 볼륨에 연결해야 합니다. 오른쪽 창에 보면 화면이 뿌옇게 흐려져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밀도가 너무 짙어서 그런 것입니다.
Principled Volume의 Density 항목을 영 점 영삼 정도로 줄여주면 몇 개의 안개가 낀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컬러 항목의 색상 슬롯을 클릭하면 원하는 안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흰색을 선택했습니다. 안개가 너무 균일하므로 약간의 잡음을 주겠습니다. Add 클릭, 텍스처 클릭, 노이즈 텍스처를 클릭해서 노이즈 텍스처 노드를 만들고 factor 소켓을 Material Output의 볼륨에 연결합니다. 화면이 다시 하얗게 됩니다. 이것은 노이즈의 factor 값이 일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Add 클릭, Converter 클릭, Color Ramp를 클릭해서 Color Ramp를 만들고 노이즈 텍스처와 Material Output의 연결선에 걸쳐 놓습니다. 노이즈 텍스처의 factor가 Color Ramp의 factor에, Color Ramp의 컬러가 Material Output의 볼륨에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Color Ramp의 컬러를 Principled Volume의 Density에, Principled Volume의 볼륨을 Material Output의 볼륨에 연결합니다. 오른쪽 Color Stop을 선택하고 색상 슬롯을 클릭해서 Value 값을 영 점 영오 정도로 줄여줍니다. 하얗던 화면이 다시 뿌옇게 됩니다. 참고로 이 값이 커지면 기본적인 안개가 짙어지고 이 값이 작아지면 안개가 옅어집니다. 양쪽 Color Stop을 가운데로 모아주면 contrast가 짙어지면서 안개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노이즈 텍스처의 Object 정보를 주겠습니다. Add 클릭, 벡터 클릭, Mapping을 클릭해서 Mapping 노드를 만들고 벡터 소켓을 노이즈 텍스처의 벡터에 연결합니다. Add 클릭, Input 클릭, Texture Coordinate를 클릭해서 Texture Coordinate 노드를 만들고 Object 소켓을 Mapping의 벡터에 연결합니다. 필요하다면 노이즈 텍스처의 Scale, Detail, Roughness 항목들과 Color Ramp의 Color Stop들의 위치와 색상을 조절해서 원하는 형태의 안개를 만듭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대로 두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겠습니다. Mapping의 Location X를 클릭하고 Sharp Frame 나누기 마이너스 팔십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 프레임당 팔십분의 일 미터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Location Y에도 똑같이 입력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일 프레임당 팔십분의 일 미터만큼 앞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노이즈 텍스처의 Dimensions 선택 슬롯을 클릭하고 포디를 선택합니다.
새로 생긴 W 항목에 마찬가지로 Sharp Frame 나누기 마이너스 팔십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개의 형태가 랜덤하게 바뀌게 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안개의 모양이 바뀌면서 천천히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ause 버튼을 누르고 왼쪽 Jump to End 버튼을 눌러 원위치 시킵니다. 블렌더의 shader node를 사용해서 장면의 mist effect, 즉 안개 효과를 만들고 애니메이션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